오케이, hi guys. 이거부터 하죠 일단. 네, 당첨된 지는 꽤 오래됐고 리뷰를 올린다 올린다 하지만 약속을 지키지 못하는 그런 위선자 유튜버가 또 왔습니다. 자, 에어조던 1 박스이네요. 자, 이 녀석이고 별다를 거 없고 별다를 거 없고 별다를 거 없고. 자, 이렇습니다. 그래서 280 사이즈네요. 에어조던 1 레트로 하이 OG 해서 Hyper Royal White, Hyper Royal, 뭐 Royal Hyper 또 이렇게 적혀있고 QR코드가 적혀있고 Made in China, 중국에서 생산된 모델입니다. 어디 보자. 어디 한번 봅시다. 내 거니까 상관없잖아. 맞죠? 자, 이 녀석 집 밖에 좀 잘 안 나가니까 네, 손이 좀 더 피부가 좀 괜찮아지는 것 같아요. <laughs> 물론 깜딩입니다. 네, 이렇게 했습니다. 자, 하이퍼 로얄입니다. 일단은 저는 현재 총 2족을 가지고 있고 제 친구가 하나 당첨돼서 저에게 넘겨줬습니다. 그래서 그거랑 제가 조던 홍대에서 네, 당첨된 제품이 하나가 있어요. 그래서 두 개를 가져왔는데 생각 외로 수량은 꽤 풀린 것 같고요. 또 뭐라고 해야 될까? 조던 홍대 빼놓을 수 없죠. 아주 공정한 raffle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, 여러분. 네, 제가 당첨됐잖아요. 그래서 딱히 제 지역이 서울도 아니고 연고자가 한 명도 없기 때문에 아주 공평한 raffle을 돌리고 있구나. 네, 조던 서울도 인정 꽝꽝 때렸습니다. 그래서 기분이 좋았어요. 네, 기분이 좋고 당연히 비행기 값 이상의 resell가가 나와줬기 때문에 사실 기분 좋습니다. 네, 비행기 값이 안 나왔다면 안타깝게도 네, 가진 않았겠죠. 네, 저도 인간입니다. 인간인지라 그렇겠지만 그 가격을 왜 하는지 알겠네요. 저는 이게 논쟁이 있었어요. University Blue가 이쁘냐, 이 녀석이 이쁘냐. 그래서 저는 당연히 유블이라고 생각했습니다. 네, 사진으로 봤을 때 그 유블의 엄청난 검정색 swoosh가 그렇게 탐나 보이더라고요. 근데 이거 제가 수령하고 나서 보니까 <laughs> 이게 선녀더라고요. 네. 실물이 더 이쁠 겁니다. 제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 확실히 실물이 더 이쁠 거예요. 특히 이 gray 컬러는 잠깐만요. 스그를 가져올게요. 일단 smoke gray인데 이건 실착을 했습니다. 해서 밑착이 좀 더러운 상태고, 그러니까 이 gray 컬러가 스그의 컬러랑 상당히 흡사합니다. 네, 그렇다는 거 이 swoosh 색깔만 아시면 될 거예요. 네, 그래서 보시면 이게 swoosh가 검정색이 훨씬 더 매력적인데, 예, 이 녀석이 확실히 임팩트는 있어요. 검은색 swoosh로 되면. 근데 이 녀석도 만만치 않습니다. 네, 만만치 않게 정말 이뻐요.
그래서 유불보다는 내 마음은 하이퍼 로얄이다. 실물을 보니까, 이 얘기까지 할게요. 전 두 개가 당첨됐으니까 하나 팔 생각이었습니다. 네, 하나 팔 생각이었는데 둘 다 가지고 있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었어요. 이게 2년? 1년은 모르겠어요. 2년 정도 뒤면은 Turbo Green 정도의 resell가가 나오지 않을까 싶고, 그 Turbo Green 컬러처럼 이렇게 좀 dyed 염색이죠. 약간 뭐라고 할까요? 빛바랜 염색, 그런 염색이 돼서 더 special합니다. 근데 그 Turbo Green조차도 사실 초기 resell가가, 저도 그걸 resell로 사서 제 유튜브 보면은 영상이 있는데 그때도 30만원 했어요. 네, 34만원. 그때도 그 당시에 나왔을 때도 상당히 비쌌습니다. 네, 비쌌고 이 녀석도 그 정도 가격을 지금 초반에 받고 있으니까 뭐 resell 가격은 네, Turbo Green 약간 따라가지 않을까, 네, 그런 생각도 드네요. 어쩔 수 없이 돈놀이입니다. 네, 저는 이제 신발이 너무 많기 때문에 보관 모르겠어요. 그냥 미안해요. 너무 많이 물건을 보관하고 있으면 미안해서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? 내가 진짜 가지고 싶은 것만 가지자라는 주의인데 이 녀석은 하나 정도는 가지고 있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 어쨌든 이쁩니다. 보도록 하죠. 별다른 역사성은 없고 뭐 스토리텔링도 안 넣었습니다. 안 넣었고 약간 청바지의 느낌이라고 할까요? 하고 사실 이런 거는, 이런 조던은 참 옷이랑 매칭하기는 너무 어려워요, 사실. 네, 이런 컬러, 이렇게 약간 연한 톤의 컬러는 무슨 옷을 입을 때 참 매칭하기 어려운데 신발을 신으면 약간 peppy? Fashion people 그런 느낌이 납니다. 네, 이렇게 밑창이 이렇게 돼 있고, 그래서 smoke gray 컬러에 약간 비슷한 gray 컬러, 톤 다운된 이 blue 컬러 하고 가죽의 질은 이렇습니다. 민자형 가죽이죠. 하고 네, 전체적으로 뭐 quality 이슈가 있다곤 하지만 뭐 이 정도면 양호한 수준이라고 생각하고요. 웬만하면 넘어가는 유튜버라서 네, 이 정도면은 양호합니다. 그래서 위에서 본 모습은 아마 이럴 거죠. 이렇게. 아, 정말 이쁘네요. 정말 이쁘고 사이즈 추천은 반업에서 1업 추천드립니다. 네, 기존에 에어포스 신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반업에서 1업. 그리고 지금 이제 와서 느끼는 건데 요 며칠 제가 항상 resell로 샀잖아요. 그래서 리뷰 올리는 것도 여기 항상 끈이 달려 있잖아요. 막 아시죠? 그래서 뭐 크림 태그이건 뭐 솔다 태그이건 XX blue 태그이건 이렇게 태그이 달렸는데 태그이 없는 게 네, 마음이 뿌듯하네요. 하고 이렇게 네, 파란 색깔, 이것도 상당히 이쁘네요. 네, 이것도 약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. 하고 shoe tree는 이렇게 꽉 shoe tree로 주어지고요. 끈은 안 묶여서 나오고 insole 같은 경우에 이렇게 파란 색깔.
네, 이렇게 파란 색깔 흰파 인솔이 있습니다. 인솔은 뜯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밑에 본드 칠이 되어 있어서 뜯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. 하고 여기 나코택이 이렇게 달려 있어서 나이키 코리아 상품이다 라는 걸 증명해줘요. 어이구, 여기에는 파란 색깔 끈이 추가되네요. 근데 솔직히 이거 파란 색깔 끈도 매력적이긴 한데 약간 싸제죠, 싸제. 네, 저기 네이버 마켓 이런 데서 끈 하나 사시는 거 추천드릴게요. 이렇게 아이보리 컬러의 에어조던용 끈이 있습니다. 그래서 아이보리 컬러, 세일 컬러 끈을 끼우면 더 이쁠 것 같아요. 하고 이렇게, 네, 크게 별다를 거 없죠. 그래서 컬러감은 상당히 죽이는 녀석이다. 네. 글쎄요, resell가 뭐 덩크도 40만원 찍는데 범고래 덩크랑 이거랑 가격이 거의 비슷하더라고요. 둘 다 전혀 다른 카테고리긴 하지만 지금 사라고 하면은 저는 하이퍼로얄. 네. resell가를 생각하면 범고래 덩크가 resell가 지키기는 편하다. 근데 둘 중에 하나 실착하고 다닐 거라고 하면 아마 하이퍼로얄이 좀 더, 네, maniatic하지 않나 싶어요. 물론 발은 둘 다 불편해서 발이 아픕니다. 그래서 웬만하면 나이키에서는 그냥 에어포스도 안 돼요. 에어포스도 상당히, 에어포스가 신발이 좀 무거운 편입니다. 그래서 그냥 데이브레이크나 뉴발란스 327 그게 뭐 그냥 일상화로 좋고, 약간 포인트 주고 싶다, 나 오늘 좀 여행 가는 느낌이야 이럴 때는 이 녀석도 나쁘지 않겠네요. 네, 정가에 오랜만에 구매한 하이퍼로얄이었습니다. 뭐 퀄리티도 나쁘지 않네요.